여기는 쿠션, 패브릭, 이불, 조명, 그림, 가구까지 빛이 되게 오묘하게 퍼지고 되게 수공예적이고 예쁘더라고요. 프랑스는 선물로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컬러 아크릴을 이용해가지고 액자를 만든 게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하는 플랑주입니다. 여러분들 파리 가시면 어디서 쇼핑 많이 하세요? 마레지구의 메르시, 아스티에드 빌라트 이런 데 많이 가시죠? 제가 이번에 파리 다녀오면서 친구들한테도 소개받았고 또 제가 예전에 많이 자주 갔었던 그런 파리 편집샵 5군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알릭스 앤 헤이니스입니다. 알릭스는 마레지구, 생제르망 데프레, 그리고 봉막쉐 이렇게 총 3군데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다녀온 곳은 생제르망에 있는 매장입니다. 알릭스 같은 경우는 친구네 집에 초대받아서 간 적이 있었는데 소금이랑 후추통이랑 설탕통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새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톡톡 하면 새 부리에서 소금이 나오고 뭐 이런 형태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Alix and Reynis 제품이더라고요. 리모주가 프랑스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도예 고장이거든요. 그 리모주를 기반으로 하는 도자기 소품들을 파는 리빙 편집샵이에요. 주로 포실린 도자기로 각종 뭐 그릇, 그리고 뭐 후추통, 소금통, 설탕통부터 시작해서 문고리 같은 거, 가구 손잡이 같은 게 도자기로 다 만들어져 있는 소품들이 있는데 이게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쬐끄만한 펜던트나 벽등 같은 것도 다 도자기로 만들어져 있는데 도자기 안에서 불빛이 나오니까 특유의 예쁜 감성이 느껴져서 이런 요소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조명? 보통 펜던트들이 패브릭이나 플라스틱으로 많이 싸져 있는데 이게 종 모양으로 생긴 조명이 도자기로 돼 있으니까 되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가격대는 좀 높은 편인가요?
사실 문제가 그거예요. <laughs> 가격대가 높아요. 디자인은 유럽에서 해도 made in China 이런 제품들은 좀 금액대가 저렴한데 여기는 진짜 리모주의 전통 장인들이 만든 거다 보니까 금액대가 되게 높고 사실 문제가 그거예요. 파리 6구의 그 플라스 드 퓌텐부르크라는 광장에 가면은 쬐끄만한 광장 주변으로 편집샵들이 옹기종기 다 모여 있거든요. 그 중에서 플라몽도 있는데 벨기에 브랜드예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자라홈에서 볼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그 종류가 훨씬 훨씬 더 다양하고 금액대도 좀 저렴한 것부터 꽤 고가의 제품까지 훨씬 더 다양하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쿠션, 패브릭, 이불, 조명, 그림, 가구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파리에서 학교 다니고 살 때 다 이 동네에서 살아가지고 참새가 방앗간 들리듯이 다녔던 그런 매장이에요. 좀 저렴한 제품군들도 있어서 선물 사기도 굉장히 좋았었어요.
기본적으로 재밌다고 느끼는 부분은 잘 살기 시작한 역사가 오래된 나라의 특징인데 정말 쓸모없는 것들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기능이 없는 제품들인데 그냥 놓았을 때 예쁜 것들, 뭔가 내 취향을 설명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제품들을 정말 많이 파는데, 프랑스는 선물로 주사위나 체스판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정말로 체스를 두는 문화가 많기도 하지만 그거랑은 별개로 놀이 문화를 오브제로 만들어서 장식용으로도 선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에르메스라든지 유명 명품 브랜드 리빙관에 가면 꼭 체스판이나 주사위 같은 게 꼭 팔거든요. 여기 플라몽에도 있더라고요. 저는 거울이나 유리 오브제를 되게 좋아해요. 특히 유리로 만들어진 조명이라든지 오브제들은 그 빛을 받아서 산란되거나 그림자가 되게 예쁘게 만들어진다든지 하는 효과가 있어서 유리로 된 오브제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플라몽에서 유리로 나뭇잎을 만들어서 펜던트로 만든 제품이 있더라고요. 빛이 되게 오묘하게 퍼지고 또 쉐입도 나뭇잎 모양이어서 공장에서 찍어낸 듯이 그런 만든 느낌이 아니고 유리를 하나하나 뭔가 만드는 느낌이라서 되게 수공예적이고 예쁘더라고요.
그 영상에서 후추? 그게 있는데 후추도 판매하는 거예요.
이 편집샵 매장 가운데 후추 매장이 따로 하나가 있더라고요. 후추 편집샵인 거예요. <laughs> 프랑스 사람들이 양념이나 조미료에 엄청 진심이어가지고
종류가 엄청 많던데 그게 다 후추예요?
다 후추예요. 후추마다 맛이 다 다른 거죠. 한 통에 10,000원 뭐 이 정도 하더라고요. 패키지도 워낙 예쁘고 선물로 사오기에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곳은 카라반인데, 역시 카라반도 6구에 있는 매장을 다녀왔어요. 남프랑스 별장을 꾸밀 때는 우리 카라반을 이용하세요 같은 그런 느낌의 편집샵이에요. 카라반은 파리를 기반으로 하지만 남프랑스 휴양지 그리고 런던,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해서 매장이 있어요. 카라반 하면 패브릭이 가장 유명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린넨을 가지고 다양하게 예쁜 컬러로 염색한 린넨 패브릭이 가장 유명한 브랜드예요. 매장에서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컬러감이 굉장히 풍부한데 뭐 하늘이라든지 들판, 바다 아주 다양한 색채들을 이 패브릭 염색에 활용을 했고, 프랑스 사람들은 자연적인 컬러들을 사용하는 게 좀 더 집을 재밌고 아름답게 꾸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집안에다가 이렇게 다양한 색감을 활용하는 게 인테리어의 마감재로 쓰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거든요. 왜냐면 한번 시공해 놓으면 또 바꾸기도 힘들잖아요. 반면에 이런 패브릭들을 이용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컬러감을 좀 더 자유자재로 다채롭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카라반 다시 보니까 또 너무 예쁘다고 느끼는 게 커튼이랑 이불들인데, 우리나라는 좀 미니멀하게 다들 인테리어를 하니까 하얀색 많이 하는데 여기 보면은 주름이 다양하게 잡혀져 있는 파란색 커튼도 있고 직조감이 뛰어난 그레이 커튼도 있고 한데 이런 커튼들이 정말 예뻤다는 생각이 들고 그 bedding 구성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감탄하면서 찍었는데 그 벽지는 약간 에메랄드 그린 색깔에 핑크색 꽃무늬가 있는 벽지를 쓰고 침대 헤드는 이렇게 라이트 핑크 그리고 조금 진한 핑크 이렇게 해가지고 하늘색, 그린, 옐로우까지 정말 많은 색깔들이 쓰였는데 하나도 어색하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러웠거든요. 이불이나 bedding 그리고 담요 이런 부분들을 컬러 매칭을 해도 집안 분위기가 바뀌겠다 싶었어요. 지금까지 파리 6구에 있는 리빙 편집샵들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 소개할 Fleux는 강을 넘어서 마레지구에 있어요. 그 Fleux는 아무래도 지역이 마레지구라서 그런지 몰라도 6구보다는 훨씬 더 좀 젊어지는 느낌이 있고 또 특징은 마레지구의 한 거리에 매장이 한 4개가 분산돼 있어요. 한 매장은 가구가 중심이고 한 매장은 또 소품이 중심이고 뭐 그렇게 나눠져 있는 매장이고 그 유명한 가구나 조명도 많았지만 신진 공예가 신진 브랜드들의 제품을 모던하게 해석해가지고 DP해가지고 팔고 있는 제품도 꽤 있었어요. 가장 좀 재밌게 봤던 거는 그림 액자들인데 컬러 아크릴을 이용해가지고 액자를 만든 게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보통 액자가 아주 클래식한 액자이거나 모던한 액자면 스틸이라든지 블랙 프레임 아니면은 좀 우드 프레임에 이렇게 넣어져 있는데 이렇게 컬러 아크릴을 쓴 액자 프레임은 처음 봤어요. 근데 그림도 돋보이면서도 그 자체로 하나의 좀 인상적인 오브제 역할을 해가지고 벽면을 좀 존재감 있게 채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서 좀 재밌게 봤어요. 저는 실버로 된 꾸깃꾸깃한 그런 질감이 표현된 꽃병이 되게 재밌었었어요. 이 실버 꽃병 사올 걸 그랬다 싶어요. 아, 예쁘다 하고 느꼈는데 짐 될 것 같아서 못 샀어. 그냥 한국에서 나중에 비슷한 거 있겠지 해가지고 한국 오면은 꼭 비슷한 게 없더라고요. 금액도 별로 안 비쌌거든요. 한 5, 6만 원? 이 정도 대여가지고 요거 좀 사올 걸 했다 하는 제품이에요. 대신 Fleux에서는 저는 파리올림픽 포스터 샀어요. <laughs> 에르메스 스카프 디자인하는 일러스트 작가가 그린 거래요. 그래가지고 분명히 세월 지나면 이것도 구하기가 힘들어지겠지 하면서 사왔었어요. 마지막으로는 뭐 여기저기 다니기가 힘드시다 하시면 저는 봉막쉐백화점 완전 추천드릴게요. 사실 식품관이 진짜 유명해서 식품관도 꼭 방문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리빙관도 함께 방문하시면 정말 재밌을 거예요. 문구류도 함께 파는 데가 있거든요. 문구류는 진짜 다양해요. 필기구들이라든지 수첩, 공책 같은 것들도 엄청 다양하게 팔고 있으니까 저는 여기서 선물을 되게 많이 사오는 편이에요.
봉막쉐백화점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백화점 자체가 되게 예뻐요. 그 봉막쉐 백화점이 크리스마스 때 쇼윈도 장식이 진짜 유명하거든요. 그 쇼윈도 쭉 보고 내부에 들어가면은 구름 장식이 쭉 이렇게 있었는데 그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엘리베이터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지는 그런 구름 장식이 진짜 너무 예뻐서 이런 특유의 동화적이고 몽환적인 그런 느낌으로 백화점 장식을 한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비교적 다른 백화점에 비해서 사람도 좀 적은 편이고 tax refund 할 때도 좀 짧은 편이어가지고 저는 파리 가면은 봉막쉐 백화점을 가장 많이 이용하기는 해요. 봉막쉐에 이런 리빙관도 있구나 하는 걸 잘 모르시거든요. 근데 가면은 한 자리에서 좀 다양한 가구부터 패브릭 그리고 그릇, 조명 다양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리 가셔서 제가 소개해드린 5가지 매장들을 둘러보는 것도 재밌으실 것 같고, 또 방부마켓 같은 빈티지 벼룩시장 이런 데도 한번 가보시면 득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데 에마유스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당근마켓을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꽤 오래된 레트로하거나 빈티지한 제품들을 많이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학생 때 진짜 많이 이용했던 곳인데 에마유스도 정말 추천드려요. 오늘은 제가 파리 갔을 때 방문했던 편집샵 5군데 소개해드렸는데 재밌으셨나요? 아직 보여드릴 콘텐츠가 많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다음 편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À la prochaine!